아, 구독해줘!
오늘은 제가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백종원 씨가 이제 김치 라면을 만드는 걸 보고 이제 똑같이 따라해 보려고. 정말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. 어, 일단 준비물은 라면하고 라면, 라면 신라면이지. 라면, 그리고 물 종이컵으로 세 컵이랬어. 어, 그대로 한번 내가 따라해, 그 레시피 그대로 해볼게요. 물 세 컵이요. 세 컵. 하나, 둘, 셋. 나 이거 반 컵씩 떠가지고 한 번만 더 볼게. 딱. 자, 이 정도의 파랑, 음, 이거 파 썰은 거거든요. 파랑 김치, 신김치. 자, 신김치를 일단 그릇에다가 담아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김치예요, 신김치. 신김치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음, 이 정도만 넣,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
가위로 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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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잘게 잘게.
일단 김치를 한 이 정도로 난도질을 하고, 집에 참기름이 있을 줄 알았는데 집에 참기름이 없네. 원래 참기름도 넣어야 되거든. 그 레시피대로라면 참기름도 넣어야 되는데, 일단 물을 먼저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스프 먼저 넣습니다. 이건 본인 개인 취향인데 저는 이렇게 스프를 먼저 물 끓기 전에 넣었을 때 더 맛있더라고요. 스프를 먼저 넣으면 물이 더 온도가 더 올라가서 어, 물이 끓고 있습니다. 들리시나요? 보글보글보글보글. 이 물은 지금 저의 열정으로 끓이고 있는 겁니다. 물이 이 정도 끓으면은 면을 넣어줍니다. 면과 김치를 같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어설프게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페이스북에 올라왔던 그 김치 라면 만드는 그건데, 어, 백종원 씨는 일단 라면을 면을 넣고, 보통 사람들은 면을 막 휘젓잖아요. 휘젓지 않더라고요. 그냥 이대로 놔두더라고요. 그리고 파는 좀 이따 넣을게요. 이제 면이 어느 정도 익으면 그때 넣는 거죠, 파를. 라면에 파를 넣으시면 맛있어요. 약간 개운하다고 해야 되나? 맛이? 이건 깨인데, 깨는 한 이 정도 손에 한, 한 주먹? 그래서 이거를 으깨서 넣, 넣, 넣으시더라고. 으깨서! 으깨서! 저 손 씻었습니다.
이 파를 넣겠습니다. 이 파가 저는 얼어있기 때문에 좀 일찍 넣을게요. 음. 보통 그 생파 드시는 분들은 그냥 라면 다 익고 나중에 넣으셔도 돼요. 파를 저는 지금 미리 넣겠습니다. 파를 썰어 놔갖고 냉동고에다 넣어놔가지고 보글보글 보글보글 맛. 저는 면을 적당히 익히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저는 꼬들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면을 많이 안 익혀요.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라면에다가 너무 잡다한 거 넣으면 그거 완전 부대찌개지 라면이 아니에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덜 익었어. 물을, 물을 한 숟갈만 더 넣을게요. 맛은 있어. 이거 진짜 맛있어. 안 매워요. 하나도 안 매워요. 음, 약간 부대찌개 맛도 난다. 여기다 햄까지 넣었으면 진짜 부대찌개 될 뻔. 부대찌개보단 약간 김치 맛이 강한 김치찌개면? 김치를 이렇게 많이 넣었으니. 라면, 뿌른 라면보단 저는 꼬들면이 좋습니다. 그래, 안녕하다. 어서 와라. 아, 아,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김치가 맛있어서 그런가? 우리 집 김치가 좀 맛있어서 그런가? 맛이 원래 라면은 그냥 먹으면 느끼하잖아요, 좀. 그런 느끼한 맛이 없어요. 원래 여기다 참기름도 부어줘야 되는데 집에 참기름이 없어.
아, 진짜 맛있다. 음, 맛있다.
나 이렇게 야밤에 먹으면 살찌는데. 괜찮아. 빼면 되지 뭐.
아, 국물이 아, 국물이 아, 국물이 끝내줘요.
라면이랑 김치랑은 진짜 환상의 조합인 것 같아. 와. 음. 이게 깨를 넣어서 그런지 깨맛 때문에 고소하고 어, 김치 때문에 느끼하지가 않고 맛있는 것 같아. 그냥 먹기 딱 좋아. 다 먹었다. 김치 라면인데 좀 처음 먹어보는 신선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? 김치를 상당히 많이 넣었거든. 김치 보통 조금씩 넣잖아. 김치를 많이 넣으니까 약간 김치찌개에서 라면하고 김치찌개? 그 중간 사이? 십 점 만점에 팔 점! 팔 점 드리겠습니다. 김치라면 십 점 만점에 팔 점. 뚜루루루루루. 집에서 혼자 만들어 먹어보세요. 맛있어요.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.